안녕하세요. 대발이 부동산의 1등 부동산 권다영 소장입니다.
자, 1등 부동산 권다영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자, 지금 이제 벌써 세 번째 타입이에요.
그렇죠. 네.
돌아보니까 어때요?
아, 살고 싶어요.
네.
<laughs> 이사 오고 싶어요.
아까 우리 촬영 가실 때 여기 살고 싶다 하면서 막 혼자 탄성을 쏟아내시더라고요.
네, 계속. 네.
예.
아, 너무 좋네요. 너무 부러워요.
네. 그러니까요. 집이 상당히 괜찮아서 장점이 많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입구부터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
네, 저희 84D타입에 지금 나와 있고요.
네.
입구 설명드릴게요. 오른쪽 편에는 이제 그 유리가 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일반적인 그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요.
네.
왼쪽 편에는 앞전에 보셨던 것 같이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팬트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네.
현관은 다 대동소이하고 중문까지 다 대동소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그 욕실도 아까 전에 보셨던 거랑 똑같죠?
네. 네, 욕실도 똑같고 여기 브라운 색깔로 들어간 불투명한 유리가 들어가 있고 검은색 프레임이 들어가 있고 코너 유리 선반까지 똑같이 다 들어가 있고 아까 봤던 애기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손잡이까지 고급스러움이 뿜뿜 느껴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네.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가 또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네. 자.
자, 작은 방에 보시면 이제 포인트 벽지가 있어서 우리 아이 방에 딱 적합하게끔 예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색깔이 이게 들어가 있으니까 좀 아이방 같은 느낌이 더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포인트를 줬어요.
네.
그래서 더 예쁜 것 같고, 붙박이장도 있다 보니까 안쪽에 서랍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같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짜잔. 네. 안쪽도 다 서랍장 들어가 있고 붙박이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역시나 창이 크니까 뭐 방 갈 때마다 느끼는데 개방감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희가 지금 106동에 남서향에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106동의 중층 이상의 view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작은 방에 왔는데 그렇게 막 답답한 느낌은 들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게 이유가 이 창이 넓고 크다 보니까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여기가 또 지금 갑자기 우리가 찍는 동안에 우박 오고 비 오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네.
아, 아까 번개치고 하고 난가요?
<laughs> 누구 때문일까요?
비를 몰고 다니는, 네.
<laughs> 그렇죠. 복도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도 앞전에 보셨던 것 같이 있습니다.
네. 여기가.
우리 D타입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요 라인까지는 똑같고요.
네.
아까 보셨던 거랑 이제 안쪽에 그 거실이 조금 다르거든요.
네. 그쵸.
조금 이따 같이 보여드릴게요.
거실부터 해서 좀 차이가 있는. 여기도 똑같은 포인트 벽지 아까 84A 타입과 동일하네요.
그렇죠. 여기는 아들 방, 아까는 딸 방.
맞네, 맞네, 맞네.
그렇게 딱 하면 될 것 같아요.
블루 계열, 또 옐로우 계열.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
여기도 콘센트 양쪽에 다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뭐 이쪽 저쪽 쓰시는데 문제 없도록 다 세팅이 돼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네.
역시 네, view가
짜잔. <laughs> 저기 멀리 보이는 83타워도 보여요.
네,
228, 아니, 83타워도 보여. 228, 아, 뭐라 하고. 83타워도 보이죠?
83타워 228요? <laughs> 네, 83타워가 보여.
<laughs> 83타워도 보이죠? 28.
83타워가 이제 비가 와서 좀 흐린데 저 멀리 있는데, 근데 실제로서 보면 83타워가 잘 보여요, 되게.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폭죽놀이 같은 거 하면 아주 아주 잘 보일 것 같은 느낌이고요. 여기 톰브라운 선도 앞쪽에 <laughs> 도색된 거 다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저기 이제 미군 보급창 저기도 좀 있으면 반환이 계속 얘기가 되고 뭐 이렇게 뭐 되고 있는데 아직 반환이 확실된 건 아니고 반환이 될 거고, 후에 뭐 들어올지 가지고 대구시와 중구청이 계속 협의를 하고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아요.
뭐 좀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네요.
네.
들었으면 좋겠어요. 반대편에 보시면
네. 주방이 <laughs> 저 요쪽으로 나 조금 요쪽 계시면 돼요.
네, <laughs> 나오셔도 됩니다.
우리 다 지나왔기 때문에. 네. <laughs>
A타입도 보셨잖아요.
네, 주방이
너무 40평대 주방이에요.
맞습니다. 이거 84에서 볼 수 있는 데가 흔치 않아요.
네.
그래서 구조는 저희가 옛날에 임장기 때도 말씀드렸지만 구조가 너무 궁금하다, 구조를 보여드리고 싶다 했는데 그 구조를 보여드려도 전혀 꿀림이 없는, 네, 아주 구조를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물씬 납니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판상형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그리고 요런 재질도 이렇게 고급스러움을 또 준 것 같고, 그렇죠.
네, 세라믹 상판. 우리 소장님, 우리 현장에서 세라믹 상판 본 적은 없잖아요.
저는 잘 없었거든요.
네. 저는 모델 하우스에서는,
그쵸, 맞아요. 내년이나 내후년에 입주하는 모델하우스 갔을 때 볼 수 있었던 거를 지금 이 현장에서 볼 수 있다라는 거는
네. 네. 그게 뭐 조금 차이가 있는 게 그 현장들에서는 보통은 뭐 몇 현장들에서는 세라믹 상판이 다 옵션이었어요. 옵션으로 들어갔어야 되고, 근데 여기는 또 기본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현재 분양하는 아파트들의 세라믹 상판까지 들어가고 하면 옵션을 넣고 했을 때 분양가 자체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요때는 지금부터 몇 년 전이고 하니까 요렇게 옵션이 들어가고 좀 고급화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분양하는 시세보다는 훨씬 저렴한, 네, 그런 차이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위에 있는 그 등도 또 그렇죠.
네, 다 매립돼서 안쪽으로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매립되어 있는 등이고 이렇게 중후한 느낌이 들어요.
예쁘죠? 네, 맞아요.
KCC가 타워형과 다르게.
이게 조금 가벼워 보이는 84 타입이 아니라 여기는 84 타입이지만 나 40평대 같은 느낌을 줄 거야 라는 그런 인상이 많이 느껴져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그게 여기서도 좀 느껴지죠.
맞아요. 요 조명에서도 느껴지죠.
아, 안쪽에 이렇게 불투명 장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여러 가지 제품들 또 자랑하고 싶은 것들 넣을 수 있는 수납장, 네, 그리고 안쪽 하단에도 이렇게 다 서랍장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잘 만들었죠.
아이고,
여기도 똑같이 세라믹 상판이 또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딱 통일감 있게 여기다가도 뭐 여러 가지들 넣을 수 있고, 네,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보시면 수납장도 있고요.
수납장도 들어가 있어요. 꼼꼼하게 수납장들.
알차게 지었어요.
네, 알차게.
<laughs> 여기 보시면 더 큰 팬트리 공간도 나옵니다.
네. 아, 여기도 주방 팬트리가 또 따로 있으니까 뭐 주방 용품들이라든지 식자재들 여기다 다 수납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복도에도 팬트리가 있지만 바로 옆에 팬트리가 있는 것도 꺼내기가 쉽고 동선이 좀 쉽잖아요.
네. 맞죠? 네. 우리가 흔히 박세리집 같은 데 가면 리치 언니가 그냥 저런 데다가 막 재놓잖아요.
그래서 꺼내주고 쉽게 꺼내주고 요리하기 쉽고.
그냥 네, 꺼내주고 그냥 그런 팬트리가 주방 옆에 있다는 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도 보시면서 느끼겠지만 같은 84타입인데 왜 좀 차이가 나지?
맞습니다.
뭐 구조가 왜 달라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서비스 면적, 즉 발코니 확장 면적이 얼마나 되냐에 따라서 구조가 다 달라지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시공하는 공사비도 묻어 있고, 또 이 발코니 면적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지을 수 있는 세대수, 뭐 사업성 전체가 이 설계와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이런 식으로 잘 뽑았기 때문에 좀 더 잘 팔릴 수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상품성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다용도실 한번 볼까요?
네. 요거는 했어요?
아, 맞다, 이거 까먹을 뻔했다.
네.
이것도 절수 페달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파라딩딩한 불 들었죠.
보이시죠? 네.
이거 근데 이제 사제로 달라면 25만원 정도 하면 달긴 달거든요. 달긴 다는데 전 이거 손에 뭐 이렇게 물건 들고 뭐 더러운 거 묻었을 때 이거 제끼는 거보다 발로 삑!
네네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모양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네. 모양 물 마크 딱 돼가지고 아주 뭐 좀, 또 저처럼 또 예쁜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또 심장을 울리는 디자인이네요.
맞아요. 예쁘네요. <laughs> 그렇죠.
자, 안쪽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다용도실도 뭐 널찍하게 돼 있고, 옆에는 또 실외기실, 네, 다 돼 있고, 상당히 층고가 높아요, 여기도.
실외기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다용도실도 또 개방감이 있어요.
맞아요. 울려요.
네, 어떤 아파트를 가면 이제 다용도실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는 천장이 낮은 경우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다 높게 돼 있어서 뭐 타워로 쌓고 여기다가 또 뭐 집 놔두고 하시는데 문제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없습니다. 우리 <laughs> 84D 타입에서 제일 보여드려야 될 부분이 이제 우리 안방입니다.
문제가 없죠. 자, 네. 자, 이게 저는 되게 궁금했어요.
와,
근데 아까 84A 타입 같은 경우보다 저기 이제 우리 다용사님 뒤쪽에 있는 저 기둥만큼이 살짝 공간이 죽는 면이 있는데, 요게 이제 어떻게 보면 공간을 나누는 하나의 기준점이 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창도 상당히 넓게 이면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쪽 발코니도 이렇게 창이 있고 여기도 창이 있어서 통풍에도 유리하고 사실 넓어 보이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자, 자영사님 같으면 여기 배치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여기는 뭘 막을 것 같아요.
막아서 안쪽에 뭔가 다른 공간을 쓸 수 있게.
네. 그렇죠.
여기도 콘센트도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전자제품 놓고 쓰시고 하실 수도 있고.
하고, 네. 그렇죠. 근데 콘센트 자리가 알차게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하나, 그 다음에 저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3면에 다 있어요. 네, 맞아요. 여기 3면에 다 있어서 네, 다 쓰실 수 있도록 돼 있고.
어떤 배치를 해도 콘센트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네.
뭐 침대 같은 것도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침대랑 이쪽에 배치하고 이쪽에 다르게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게 좁아서 어디 놓치랑 넓어서 어디 놓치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너무 <laughs> 네.
여기도 상당히 넓어서 배치하시기 좋고. 자, 이 집의 특징이 좀 우리가 궁금했던 거 바로 와, 여기 우리가 궁금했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요 공간입니다. 여기, 네, 요 공간을 어떻게 사용을 할까?
네. 저는 뭐 여기 뻔합니다. 저는 여기 무조건 여기 저걸로 써야 돼요. 그 컴퓨터실로 써야 돼요.
그렇죠.
네, 컴퓨터 방으로 써서 여기 딱 들어와가지고 혼자 여기다가 이제 뭐 아니면 방음판 같은 거 좀 붙여가지고
당연하죠. 생각하는 방 같지 않나요? <laughs> 그죠?
뭐 남편 잘못했지 하면서 생각과 정신의 방으로 사라져 하면 여기 들어와가지고 2시간 있다 나와.
<laughs> 여기 와서. 그렇죠.
<laughs>
전 좀 맞아야 해요.
근데
집에서 약간 좀 이렇게 기강을 잡는 스타일이신가요?
<laughs> 남편 보지 마세요.
네. 참고로 우리 사장님이 이제 연상연하 커플이셔서. <laughs> 네.
<laughs> 근데 여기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집에서 일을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컴퓨터를 두고 딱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우리 부부만의 공간.
네.
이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그런 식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공간이 되게 궁금했어요.
맞습니다. 네.
안쪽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또 하나의 서비스 공간이기 때문에 어떤 느낌일까 했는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팬트리 공간도 넓게 빠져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기역자로 꺾여 있기 때문에 이 공간까지.
네, 드레스룸 이 안쪽까지 빡빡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반대쪽에 창도 있어서 통풍 같은 경우에도 저 창 열고 반대쪽에 발코니 창 열거나 여기 이면 창만 여셔도 충분히 통풍이 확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 공간이 조금 좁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알파룸 공간을 이용해가지고 이불 두시거나 하셔도 될 것 같고.
네. 아, 그렇죠. 자, 욕실입니다. 역시 아까 84 타입도 만들었지만 역시 유리 만들고 거울 만드는 사람만큼 거울 사이즈 보십시오.
네. 와, 진짜 넓다.
이거는 진짜 거울 진짜 커요.
네.
거울이.
화장대 거울도 컸고, 욕실 거울도 크고, 그다음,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나 이거 잘한다 이거죠. 내가 전공이니까 전공 살려볼게 이런 느낌이에요. 네.
와, 보면 볼수록 살고 싶네요. 이사 오자, 우리 남편. <laughs>
화이팅입니다.
네.
네.
할게요.
자, 지금까지 오페라스위첸 전부를 다 둘러보셨어요.
네.
우리가 아침에 한 8시 좀 넘어서 왔죠.
네.
와서부터 지금까지 4시간 넘게 둘러봤는데 소감 어떠세요?
그렇죠. 4시간 정도. 네. 아, 4시간 둘러보면서 정말 웃음꽃 만개. <laughs> 계속, 너무 좋다.
네.
기운이 좋은 아파트고.
우리가 뭐 스위첸 같은 경우에 뭐 모델하우스 영상 같은 유튜브에서 보시면서 뭐 내부 자재나 구조 이런 게 고급스럽다는 평이 많았는데 그 평에 걸맞는 신뢰를 받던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대구에서 부동산이 필요할 땐 대발이 부동산을 찾아주세요.
네.
아, 네, 해주세요.
네.
<laughs> 다시 해주세요.
겁나 어색하네요.
왜 이러는 걸까요?
뭐였지 방금? 자, 대구에서 부동산이 필요할 땐 대발이 부동산 TV를 찾으면 절대 후회할 일 없는 만족하실 수 있는 친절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열정과 노력의 차이가 여러분에게 드리는 만족의 차이가 됩니다.